마지막에 에스프레소로 녹여버리자. 녹여버리자고. 맵니 맵니 맵니. 와. 어? 딸기맛 쿠키. 아. <laughs> 둘이나 나가리. 와, 이대로는 안 되겠다. 자, 이럴 때 쓰라고 보상이 있는 거죠. 싹 다 받아버리고 이걸로 에픽 뽑으러 가야겠다. 아. <laughs> 모겜티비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목겜티비입니다. 아직 첫 번째 스토리도 다 못 끝냈는데 어? 에픽이 없어서인가? 아, 너무 힘들더라고요. 무과금 스트레스. 그래서 보상 싹 다 받아왔고요. 구독자분들처럼 오늘 에픽 왕창 뽑아줄게요. 기대해 주시고요. Go! 가자! 우리의 마녀! 아, 눈 뭔데? <laughs> 에픽은 끝났다. 아,
체리맛 쿠키 나왔고요. 양파맛 쿠키. 아, 딸기맛 쿠키. 아, 영혼석 나왔고요. 아우, 레어 영혼석. 아우, come on, 저리가. 아, 탐험가 영혼석 나왔고요. 딸기맛 쿠키 영석. 그냥 왜 무맛이야 저건. <laughs>
야, 진짜 에픽 얻기가 이렇게 힘든가요? 아, 이번엔 좀 나왔으면 좋겠다. 자, 과연 마녀의 눈은? 아, 또 망했어, 또 망했어. <laughs>
아, 팬케이크 맛. 안 놀아. 버블껌 맛. 오, 뭐야. 오, 에스프레소. 공주 맛. 탐험가. 아, 천사 맛. 비트맛 쿠키 뭐야. 블랙베리. 오, 뱀파이어 맛. 이건 뭐야. 오, 좋다. 아보.
모겜티비 구독, 좋아요. 와, 지금 육천 개 썼는데 진짜 망했거든요? 야, 이번에 세 번째. 그래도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괜찮아, 괜찮아. 와, 너무 안 나온다. 오, <laughs> 잠깐만. 웃었다, 웃었다. 우리 마녀가 드디어 웃었다. 오, 야, 지금 반짝반짝 빛나고 있거든요? 빛나고 있어. 야, 뭐 나올까? 새로운 에픽 나왔으면 좋겠다. 와. <laughs> 야, 이펙트 너무너무너무 이쁘고요. 과연 첫 번째 바로 나오나요? 바로 나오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열렸다. 새로 나온 쿠키는?
나랑 싸울 쿠키 다 나와!
오, 뭐야? 자색 고구마와 쿠키.
오늘도 화가 난다!
<laughs> 화가 난다. 나는 기분 좋다. 오, 와, 돌격형이야, 돌격형. 오, 에픽 영혼석 나왔고요. <laughs> 대박이다. 아, 공주맛 안녕. 용감한 쿠키, 넌 이제 끝나서 잘가. <laughs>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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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눈설탕 맛. 오, 달콤할 것 같아.
<laughs> 에스프레소. 이야, 에픽 짱이고. 용감 안녕. 비트맛. 아, 아니야 아니야. 야, 그래도 에픽. 오, 에픽 에픽 우유맛 쿠키. <laughs> 야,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에픽 이번에. 마법사 맛. 와, 첫 번째 두 번째 그렇게 안 나오더니만 세 번째 왕창 나왔고요. 자, 네 번째 이번에도 한번 기대해볼게요. 제발 제발. 와, 기분 좋다. 와, <laughs> 또 자, 또 또 또 나왔다, 또 나온다, 또 나온다. 이야, 오, 오, 봤어요? 두 개, 두 개. 이야, 이번에 신규 쿠키 두 개 나오는 건가? 대박. 와, 이거 완전 나이스인데? 이야, 첫 번째 안 준 것들을 이제 준다, 이제 준다. 제발 뭐가 나올까? 새로운 거 나와라.
어둠의 시대가 곧 도래할 거예요.
어둠의 시대가 누구냐? <laughs> 석류맛.
영원히 그분만을 섬기리.
나? 누구? 나? 나야? 나만 섬길 거야? <laughs> 대박! 석류맛 쿠키 지원형. 아이, 근육맛 뭔데? 아이, 당근맛 자주 보인다? 아, 마법사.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에픽 나온다, 드디어. 과연? 어? 잠깐. 아, 에스프레소구나. <laughs> 오, 영혼석으로 주는구나. 이야, 승급할 수 있겠다. 나이스, 승급. 기다려. 야, 이거 더 가야 되겠는데? 아니, 안 주다가 갑자기 에픽 왜 이렇게 쏟아지지? <laughs> 야, 이번에도 줄 거야? 제발, 제발, 제발. 아하, 역시. 아, 에픽을 계속 주진 않아.
맡기실 일이 있다면
오, 빛난다. 오, 에스프레소 맛 오늘 왜 이래? 계속 나오는데? 오, 또 에픽이야? 오, 웨어울프 맛. 야, 이거 세 보인다. 용감 안녕. 아, 닌자. 당근. <laughs> 마법사. 아! 모겜티비 구독, 좋아요.
불타는 지옥 밑바닥에서 돌아왔다.
우와, 자색 고구마 맛 쿠키. 이야, 역시 에픽은 멋있긴 멋있구나. <laughs> 대박이다. 레벨 그냥 만땅 max로 올려주고요. 이야, 진짜 강해지겠다. 레벨업.
이젠 칠 대 일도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뭐? <laughs> 칠 대 일도 이긴다고? 와, 너 기대된다. 기대돼. 오.
마법은 철저히 계산된 공학이죠.
에스프레소 맛 쿠키가 아까 또 나왔는데 오늘 승급 갑니다. 과연 처음으로 해보는 승급 어떤 이펙트가 있을지. 오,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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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저울과 시계는 필수입니다.
저울과 시계는 필수입니다. 왜? 왜? <laughs> 야, 전투력 올라간 거 봐라. 마음에 들고. 너 짱이야. 최고인 거 같아. 야, 쿠키 레벨도 올려줘야 되겠죠? 레벨은 만렙이네.
거울을 너무 오래 들여다보지 마세요.
야, 석류맛 쿠키. 와, 요 석류맛 쿠키도 지원형에서는 상급이거든요? 최상급인가? <laughs> 자, 레벨업 한번 올려줘 볼게요. max로 그냥 올려줘 버리고 레벨업을 눌러버리면 전투력, 와, 진짜 많이 올라간다.
모든 것은 그분을 위해. 거울을 너무 오래 들여다보지 마세요.
거울을 많이 보지 말래. 모겜티비 구독, 좋아요. 드디어 에픽 구성으로 한번 해볼 텐데요. <laughs>
열받는데 마침 잘 됐다.
오, 믿음직해, 믿음직해. 얘가 석류맛 쿠키였나요? 얘가 천사보다 훨씬 좋은 쿠키거든요. 야, 이제 천사 빼고 얘를 딱 넣어버리고요.
주술이 우리를 보호할 거예요.
와, 멋있다, 멋있다, 멋있어. <laughs> 야, 이제 에픽 네 개의 저, 아, 용감한 쿠키는 <laughs> 아, 주인공이니까 그래도 써줘야겠죠? 같이 가자. 잘할 수 있지 너. <laughs> 죽지 말고. 자, 가자 가자. 스킬. 요, 일단 자동 전투로 설정을 해놨거든요.
이번 건 좀 매울까? 그분을 위해.
어떤 스킬들인지 한번 잠깐 구경 좀 해볼게요. 근데 뭔가 짱이다. 와, 애들이 안 달아, 안 달아. 역시 에픽이다. 역시 에픽이야. 와, 끄떡없어, 끄떡없어. 이제 자동 전투 풀었으니까 수동으로 가볼게요. 자, 힐. 오, 공격력까지 증가하고요. 이야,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녹인다, 녹여. <laughs> 대박이다. 와, 와, 돌격형 아까 빙글빙글빙글 도는 거 봤어요? 아, 짱이고, 짱이고. 다음 나와, 나와, 빨리 덤벼. 야, <laughs> 아까는 막 픽픽 쓰러졌는데 역시 에픽들을 가져오니까 와, 무섭다. 자, 치유해주고 스킬들 하나씩.
그분을 위해.
돌풍!
이번 건 좀 매울까?
<laughs> 이건 매울 거야.
도망쳐 보시죠.
도망쳐 보시죠. 와, 에스프레소 승급해서 그런가? 녹인다, 녹여. 와, 대박. 이게 에픽의 맛이지. 오! <laughs> 자, 별 세 개 그냥 얻어버렸어요. 짱이다. 모겜티비 구독, 좋아요. 야, 에픽들이 나오고 나서 벌써 스테이지 삼 다시 일까지 왔거든요. 진짜 <laughs> 순식간에 슝 하고 달려온 것 같아요. 와, 지금 몇 시간 안 한 것 같은데 여기 삼 다시 일 스테이지에서도 먹힐지 한번 해볼게요. 전투력을 봤을 때는 충분하거든요. 천 이상이 높기 때문에 요렇게 한번 전투 가볼게요. 가자. 야, 스테이지 삼 다시 일 가자. 스킬 쏴버리고, 오, 잠깐만, 새로운 애들이 나오네. 밀어버리고 몰리면 마법을 쏴줘야지.
그분을 위해.
<laughs> 대박이다. 엄청 세.
이번 건 좀 매울까?
쓸어버리고 쓸어버리고. 나이스, 잘했고.
오라고 오라고 들어와. 야, <laughs> 숨어 있어도 소용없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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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요 정도는 뭐 쉽네. 애들이 쉽네. 삼 다시 일이라서 그런가? 마법으로 쓸어버리고. 야, 진짜 그냥 녹여버린다 녹여버린다. <laughs> 대박이고. 녹여라. 오, 얘 좀 무서운데? 돌풍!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laughs> 동전 주워먹기 바빠. 마지막에 에스프레소로 녹여버리자. 녹여버리자고.
이번 건 좀 매울걸.
맵니 맵니 맵니. 와, 삼 다시 일 스테이지도 그냥 녹여버렸어요. 와, 대박. 이게 바로 에픽의 힘입니다. <laughs> 비록 딸기맛 쿠키가 있기는 했지만 이 정도면 진짜 큰 박수를 쳐줄 만한 조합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고요. 아직 에픽으로 꿀조합 만들지 못했다면 빨리 에픽을 뽑고 쭉쭉 올라오길 바랍니다. 그럼 전 게임하러 갈게요. 안녕. 뿅.